구독자분들은 어서오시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핫한 이슈를 소개해드리고 제 생각을 씹으려대는 이슈 유튜버 방구석TV 빵구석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컨텐츠는 햄버거 프랜차이즈 버거킹이 3월 8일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성차별적인 광고를 올렸다가 역풍을 맞고 사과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함께 보시죠. 3월 8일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버거킹이 트위터에 글을 하나 올립니다. 사진을 보시면 깜빡이도 안 켜고 시게 들이박습니다. Women belong in the kitchen. 번역하자면 여자는 주방에 어울린다. 여자는 부엌이 제격이다. 뭐 이런 뜻입니다. 심지어 버거킹은 SNS뿐만 아니라 뉴욕타임즈 신문에도 위와 같은 지면 광고를 실었네요. 더욱 놀라운 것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계 여성의 날에 위와 같은 광고를 진행했다는 것이죠.
이 뭔 개소리야!
버거킹의 패기인지 객기인지는 모르겠지만 한마디로 대가리에 총 맞은 마케팅 홍보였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여성 운전자에게 야, 운전하지 말고 집에 가서 솥뚜껑 운전이나 해라, 뭐 이런 비유겠죠. 그 다음 대중들의 반응은 시청자분들도 느낌 오시죠? 버거킹의 이 한마디는 전세계 네티즌들 사이에서 25만 건 이상 공유가 되며 난리가 납니다. 성차별을 이용해 홍보에 나선 것이냐, 여성의 날에 이게 무슨 말이냐, 20년을 이용한 버거킹에게 상당히 실망했다 등등 비난이 이어집니다. 이러한 버거킹의 깜빡이도 안 켜고 선을 시게 넘은 행동에 햄버거 경쟁사인 켄터키 할배 KFC는 성차별 게시물을 삭제할 최적의 타이밍은 바로 지금이다라며 물 들어올 때 노젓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망신살이 뻗치자 버거킹은 반나절 만에 사과와 함께 원래 홍보 계획에 대해 해명을 합니다. 마음 같아서는 다 읽어드리고 싶은데 제가 영어를 talking이 아니라 문법 위주로 공부했기 때문에 발음이 안 좋아서 번역 한글로 대체해드리겠습니다. 버거킹은 첫 트윗이 잘못됐음을 인정하고 사과한다. 영국의 요식업계 요리사 중 20%만이 여성이라는 사실을 알리고 싶었을 뿐 우리는 요식업계에서 여성 종업원들을 더 많이 고용해 여성을 위한 새로운 장학금 프로그램을 시작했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영국 요식업계에는 남성이 여성보다 훨씬 많으니까 버거킹이 여성 주방장 장려 프로그램을 통해 Women belong in the kitchen, 여성들이 주방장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하겠다. 버거킹의 주방에는 여성의 자리도 있다. 라는 착한 광고였던 거죠. 어쨌든 버거킹의 골 때리는 성차별 사건은 버거킹의 빠른 사과와 실제 홍보 내용에 대해 추가로 해명을 하면서 버거킹의 성차별 홍보 논란은 해프닝으로 끝납니다.
버거킹의 노이즈 마케팅이 완전히 무리수였던 해프닝입니다. 아마도 버거킹 관계자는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룰루랄라 니나니뇨, 여성의 날에 여자는 부엌에 어울린다 라고 전세계의 어그로와 관심과 이목을 버거킹에 집중시킨 다음에 사람들이 어리둥절할 때 임팩트 시게 담아서 얘기를 해야지. <clears throat> Ladies and gentlemen, 주목해주세요. 영국의 여성 주방장이 20%밖에 안 됩니다. 따라서 우리 버거킹이 앞장서서 여성 주방장 장려 프로젝트를 지원합니다. 우리 버거킹에서는 여성들도 주방장이 될 수 있습니다. 나란 존재 존나 멋있어. 이러니까 여자들이 나한테 뻑이 가지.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뭐 이런 식으로 홍보팀에서 짱구를 굴렸겠죠. 반전 효과를 통해서 자랑스러운 여성 주방장 장려 프로그램을 홍보하고 싶었는데 현실은 반전에 비읍도 못 꺼냈는데 전세계적으로 성차별 기업이라는 오해를 받으며 뚝배기가 깨져버린 거죠. 뭐 어쨌든 제가 봤을 때 버거킹은 소기의 목적은 달성했다고 봅니다. 전 세계적으로 입방아에 오르긴 했지만 좋은 취지를 가진 프로젝트라는 것이 증명되며 홍보 효과 하나는 톡톡히 봤으니까요. 그 예시로 영국에서 몇만 킬로미터 떨어진 대한민국의 방구석TV라는 이 조그만 이슈 유튜버까지 이 사건을 다뤘으니 홍보 효과 하나는 확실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봤을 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버거킹이 여성 요리사의 장려를 위해 앞장선 것은 좋습니다. 버거킹 주방에는 여성의 자리가 있습니다 라는 좋은 취지는 뭐 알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버거킹이 요식업 종사자의 커리어를 발전시키는 곳은 아니잖아요. 버거킹에서 주방장이라고 해봐야 그릴 앞에서 햄버거 패티 굽는 게 다인데 말입니다. 다시 말해 5성급 호텔 셰프나 미슐랭 음식점에서 아무리 버거킹 주방장 경력이 20년 아니 60년이어도 고용을 하겠냐 이 말이죠. 제가 봤을 때는 차라리 여성 요리사의 육성이 목적이라면 요리 꿈나무들에게 장학금과 기숙사를 제공해주며 한식, 일식, 중식, 양식을 체계적으로 가르치는 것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엄밀히 따지면 고작 햄버거 패티 굽는 건데 버거킹 여성 주방장이라는 타이틀은 너무 버거킹 자기 스스로를 올려치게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이번 컨텐츠는 햄버거 프랜차이즈 버거킹이 3월 8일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성차별적인 광고를 올렸다가 역풍을 맞고 사과한 소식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조금이라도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공감 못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방구석TV 빵구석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제가 기타 치고 가수 디플리가 노래하는 쓸데없이 감미로운 클로징 음악 큐!
욕심도 없어요. 바라지도 않아요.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